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 60대 시니어분들을 위한 건강식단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음식을 어떻게 조합해서 드시느냐에 따라 건강 효과가 달라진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식사할 때 같이 먹으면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주는 음식 조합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등어와 시금치입니다. 50대 이후에는 뼈 건강이 중요해지죠. 고등어는 비타민 D가 풍부해 칼슘의 흡수를 돕고 시금치는 칼슘과 철분이 많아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고등어 구이에 시금치 나물을 곁들여 드시면 칼슘이 뼈에 더 잘 스며들어 건강한 뼈를 유지할 수 있어요. 비타민 D와 칼슘 섭취로 골다공증 예방 시너지 효과를 가져옵니다. 두 번째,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입니다. 토마토의 붉은색 성분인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유명하죠. 그런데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23배 높아집니다. 따라서 토마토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 먹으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50대 이후 혈관 건강이 중요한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라이코펜 흡수와 심혈관 질환 예방. 세 번째, 두부와 김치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유지에 좋고 김치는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단백질로 근육을 지키고 유산균으로 장내 환경을 개선할 수 있죠. 두부김치나 순두부찌개로 맛있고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근육 유지와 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두부김치 강력 추천합니다. 네 번째, 계란과 브로콜리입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 불릴 만큼 양질의 단백질과 루테인을 함유하고 있고 브로콜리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조합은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삶은 계란과 브로콜리를 곁들인 샐러드를 한 끼로 드셔도 좋습니다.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 탁월합니다. 다섯 번째, 현미밥과 연어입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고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3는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50대 이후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현미와 연어 조합은 혈당 안정 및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오늘 소개한 5가지 음식 조합 모두 어렵지 않죠? 매일 식사에 하나씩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몸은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50대, 60대에도 건강하게 활력 넘치는 삶을 위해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시니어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